안녕하세요. 토끼의 뜨개놀이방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요 쿠션, 어, 고양이 방석 아니면 소형견 방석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요거 이 실은 몬스터얀이라는 실인데 몬스터얀 아니면 자이언트얀 해가지고 이렇게, 음, 니트 조직에 천에 안에 이제 솜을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요런 소재의 두꺼운 실 요것만 필요하고요. 어, 어떤 유튜브 동영상을 보니까 이거를 만드는 동영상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집에 있는 안 입는 티 같은 걸로 요런 거 만들고 하기는 하던데 그 과정 별로 쉽지 않아서, 어, 그냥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해서 한번 해보세요. 근데 가격은 그렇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요렇게 저는 이제 요거는 지금, 음, 이 쿠션을 만들었는데 이 쿠션 두 개 만들고 남은 거, 조금 남은 거 그거 가지고 뜬 거예요. 그래서 요거 가지고, 어, 이제 만들었는데 요거 만드는 과정을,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, 제가 이거, 어, 흰, 이 검정하고 빨강하고 두 개를 떴는데, 아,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, 어, 하나가 좀 찌그러졌다고 그래야 되나요? 많이 눌러져서 그거 풀어서 <laughs> 요거 뜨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 푸른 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좀 울퉁불퉁하고 좀 새 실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요 실 가지고 요 쿠션 만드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처음 시작은 요, 어, 짧은 시작하는 실이 밑으로 오게끔 요렇게 밑으로 오게끔 요렇게 일단 시작을 하시고요. 그래서 요렇게 올려서 이제 이게 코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. 그래서 위로 한번 요렇게, 밑으로 한번 이렇게, 그래서 한 뼘 정도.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큰 쿠션을 만들기, 그, 어, 고양이 쿠션, 강아지 쿠션을 만들기를 원하면 요걸 길게 해주시고 더 길게 해주시고 개수를 어, 한 두세 개 더 늘려주시면, 어, 더 큰 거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근데 일단은 제가 큰 거보다 조금 작은 게 예쁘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한 요 정도 크기의, 어, 쿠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위로 한번, 아, 앞으로, 밑으로 한번 나왔죠. 그럼 위로 또 한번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요거 풀어지지 않게 꽉 잡아 주시면서 해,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밑으로 또 한번, 또 위로 한번, 밑으로 한 번, 또 위로 한 번, 밑으로 한 번. 그래서 요렇게, 요렇게 느낌이 이, 이게 짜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같은 방향이 되게 요거를 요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다 이렇게 또 위로 한 번, 밑으로 한 번, 위로 한 번, 돌, 돌아가서 밑으로 한 번, 또 위로 한 번, 밑으로 한 번, 위로 한 번 해주시면 둘, 넷, 여섯, 여덟. 위에가 여덟 개, 밑에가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요렇게 될 때까지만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게 풀어지니까 요 처음 시작 거를 좀 잡아당겨 주세요. 시작실을 좀 잡아당겨 주시면 이게 조금 이렇게 조여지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처음에는 무슨 다발 같죠 이게? 그래서 좀 이런 상태에서 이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 요렇게 위에 거를 앞으로 내려주시고 밑에 거는 또 위로 올려주시고 이렇게. 그래서, 어, 위에, 음, 지금 여기에 실이 있거든요. 실이 있으면 위에 거 하나, 밑에 거 하나, 위에 거 하나, 밑에 거 하나, 이런 식으로 그 다음 거를 잡아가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펴놓고, 자, 여기에 실이 있어요. 있으면 이제 제일 처음에 요 위에 거 하나에 요렇게 실로 요렇게 잡아주겠습니다. 그 다음 밑에 거 요렇게 실로 잡아주겠습니다. 그래서, 음, 요거는, 어, 요 쿠션에서 요 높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조금 높게 하고 싶으면 조금 길게 하시고, 아니면 그냥, 어, 처음 거보다는 조금 짧게, 어, 잡아주시면 저는 모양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, 음, 위에 거 하나, 밑에 거 하나 했죠. 그 다음에 위에 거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위에 거 하나, 또 그 다음 위에 거 하나, 요것도 좀, 음, 실이, 어, 같은 느낌의 요렇게 오게 요렇게 잡아주세요. 위에 거 하나 했고 또 밑에 거 하나, 요렇게 또 위에 거 하나, 자, 위에 거 하나, 그 다음에 밑에 거 하나. 이거는 아까 시작실이고 위에 거 하나, 밑에 거 하나, 또 위에 거 하나, 아래 거 요 중간 시작 감아놓은 실을 경계로 해서 아래 거 하나, 또 이렇게 같은 느낌이 나오게 잡아주세요. 그래서 요것도 위에 밑에 거 잡았으니까 위에 거 하나 이렇게 잡아주시고 또 밑에 거 하나, 밑에 거 하나, 또 위에 거 하나, 또 밑에 거 하나, 위에 거 하나, 밑에 거 하나, 위에 거 하나, 이렇게 해서 하나씩 다 잡아줬어요. 이게 너무 금방 쉽게 <laughs> 완성하니까 이게 실값이 좀 비싸서 그렇지 어, 또 재미는 있으실 거예요. 금방 뜨니까 이렇게 바늘도 필요 없고. 그래서 이렇게 다 떴거든요. 이제 요 이제 끝 마무리 요거 해주면 끝이에요. 요거 요 부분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끝났어요. 자, 이렇게 끝내서 이렇게 됐고, 이제 요 마무리 해주겠습니다. 마무리는 똑같은데 어, 감아주는 게 있어요. 자, 여기서 요 다음 코를 요거보단 조금 길게 빼주세요. 빼주시고 그 다음 코에 또 약간 길게 빼주시고, 아까는 그 다음 코 해서 코를 잡았죠? 코 잡지 않고 요렇게 처음에 해주고 그 다음 코 넣어주고 요렇게 빼주고 요거 반복하시면 돼요. 처음에 이 상태에서 조금 길게 빼주고 그 다음 코까지 빼준 다음에 요렇게. 자, 그 다음 코도 약간 길게 빼준 다음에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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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끝까지 반복하시면 돼요. 조금 길게 빼준 다음에 이렇게. 그 다음 코도 조금 길게 빼준 다음에 이렇게. 그 다음 코도 조금 길게 빼준 다음에 이렇게. 어, 이게 이제 손으로 해서 그렇지 바늘로 하면 그 대바늘에서 코막음이 그 과정을 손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마지막에 하는 그 코막음 과정이에요. 어떻게 보면 이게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또 약간 길게 빼서 이렇게 넘겨주시고 또 이렇게 해서 넘겨주시고 또 이렇게 해서 넘겨주시고 이렇게 해서 넘겨주시고. 자, 아, 이게 마지막 코인데 보통 이제 이 실이 잘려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실을 또, 어, 요 쿠션은 사실은 제가 필요하지가 않아요. 근데 동영상, 어, 여러분이 이제 요새 뭐 냥이 집사 하면서 이제 고양이들 아니면 애견들 많이 키우시는데 요게 이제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동영상을 찍었, 찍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 실이 있으면 요렇게 나와서 이렇게 껴서 마무리 해주면 끝이에요. 그래서 별로 어렵지도 않고 이렇게 마무리 해주면서 여기 끝을, 어, 살짝 시침질 해주든지 아니면, 어, 뭘로 마무리하면 좋을까요? 그냥 요 끝을 그냥 살짝 시침질만 해주면 이게 완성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이제 만약에 이걸 더 큰 걸 원하시면 요 처음 시작한 코를, 어, 한 위로 두 코 해서 한 세 코, 두 코나 세 코, 그러니까 두 코, 네 코, 어, 정도 늘려서 하면 이게 조금 더 크게 되면서, 어, 하시고, 요것도 조금 아까 그 저는 이게 너무 높으면 이게 조금 높게 한 거거든요. 높으니까 조금 좀 덜 안락한 것 같아서 약간 낮게 이렇게 했는데, 요런 식으로, 어, 여러분의 그런 어떤 애완견 아니면 반려동물이 좋아하는 스타일대로, 음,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, 어, 고양이 쿠션 아니면 소형견 쿠션 예, 완성됐습니다. 그래서 다음 동영상에, 어, 요거를 올릴까 지금 고민 중인데, 음, 이걸 올릴지 아니면 다른 올-, 동영상을 올릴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, 이 반응을 보고 <laughs> 이걸 올리든지 아니면 다른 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토끼의 뜨개